안녕하세요, 아유님들. 이번 시간은 제가 드디어 물구나무 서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아유님들이 배워보고 싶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 제가 그래도 그건 어느 정도 시기가 알맞은 때에 알려드려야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은 루틴들로 아유님들이 몸을 풀었을 때쯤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고요. 어, 일단 이 물구나무 서기 영상은 바로 보고 따라하는 게 아니라 이전에 충분하게 수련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해주시는게 좋아요. 그래야지 부상의 위험도 없어지고 성공할 확률도 훨씬 높습니다. 몸이 좀 풀렸을 때 하는 거랑 그냥 무턱대고 따라하는 거랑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앞에서 뭐 파워 빈야사 같은 거 따라 하시고 이 영상으로 물구나무 서기 연습을 매일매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두 가지 유형의 물구나무 서기를 알려드릴 거고요. 첫 번째는 이렇게 팔꿈치를 대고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손바닥을 대고 하는 거, 이렇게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팔꿈치부터. 일단은 물구나무 서기 할 때 정렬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매트에다가 팔꿈치를 대고 그리고 이렇게 팔꿈치를 서로 감싸 잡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이렇게 깍지를 끼워주는 거. 이 삼각형이 먼저 나와줘야 돼요. 그런데 물구나무 서기를 하다 보면 이 삼각형이 너무 벌어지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예요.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자꾸만 이렇게 조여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요. 어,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팔꿈치가 벌어져 하시는 분들은 스트랩을 여기 팔꿈치에다가 걸어주고 여기서 더 벌어지지 않게 고정해주는 그런 도움되는 도구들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리면 팔꿈치 대고 양쪽 손으로 이렇게 팔꿈치 한번 감싸 잡아보고 그 상태에서 깍지를 끼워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정수리를 바닥에 대어줄 건데요. 정수리를 바닥에 댈 때 그냥 이렇게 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주먹을 완전히 쥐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먹 쥐고 이렇게. 절대 아니에요. 이 손바닥으로 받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머리를. 받쳐줘서 벽처럼 넘어갈 것 같으면 아니야, 와. 내가 잡아줄게 하는 용도로 이 팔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완전히 머리를 탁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팔꿈치 대어준 상태에서 정수리를 바닥에 대고 내 뒤통수 부분을 이렇게 머리로 잘 받쳐줍니다. 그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바닥에 대어주시고요. 발 앞꿈치를 디뎌줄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팔꿈치 벌어지지 않기. 팔꿈치는 최대한 안쪽으로 살짝 모아내주기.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들어 올리고 발이 얼굴과 가까이 가까이 걸어올 거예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무릎이 가슴에 닿을 때까지 가지고 오는 거예요. 무릎이 가슴에 닿을 때까지.
어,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들어 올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무릎이 가슴에 가까이 올 때까지. 그래서 골반하고 목이 일직선상에 있을 때까지 옵니다. 다리는 완전히 펼치지 않으셔도 돼요. 무릎은 구부리고 계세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무게중심이 이렇게 앞을 향해 있지 않도록, 엉덩이가 제일 무거운데 엉덩이가 이렇게 앞에 있으면 들어올릴 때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뭐 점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제일 무거운 엉덩이가 머리랑 가까이 있게 하도록 하고, 자, 천천히 그냥 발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살짝 복부에 힘을 주면서 발이 하나하나씩 자연스럽게 들어 올려지게. 자, 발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 올려졌다면 엉덩이를 천장 쪽으로, 여기에서 유지가 먼저 돼야 돼요. 자, 여기에서 유지. 다리 완전히 들어 올리지 않을 거예요. 복부에 힘주고 삼 초 더 셋, 둘, 하나. 그리고 다시 다리 하나씩 하나씩 떨어뜨려서 내려옵니다.
자, 이게 먼저 돼야만 다리를 위로 뻗을 수 있는 거지, 그냥 무턱대고 빵빵 차올리면 무조건 뒤로 넘어가고 그 다음부터는 물구나무 서기가 굉장히 무서워져요. 지금 영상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은 벽 대고 하세요. 맨 처음에 하실 분들은. 한 번도 안 해봤다. 무조건 벽 대, 뒤에다가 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팔꿈치 주먹 쥐고 삼각형 만들어줄 거예요. 정수리 바닥에 대어주면서 뒤통수 잘 받쳐주고 발 앞꿈치를 디디고 무릎 살짝 들어 올리세요. 무릎은 구부린 상태에서 최대한 무릎이 가슴과 가까이, 엉덩이가 제일 무거운데 엉덩이가 앞으로 있으면 어떻다? 절대 들어 올릴 수 없다. 엉덩이를 뒤로 쭉, 복부에 힘을 주면서 어깨에도 단단하게 힘을 주고 팔꿈치 벌어지지 않도록 하면서 그냥 무게중심 이동하면서 편안하게 다리가 하나, 하나 뜰 수 있도록. 자, 떴을 때 무릎만 살짝 들어 올려서 엉덩이를 요렇게 뒤를 보여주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유지가 돼야 됩니다. 유지, 유지. 자, 이제 여기서 어, 십 초 이상 나는 그냥 버틸 수 있어. 그럴 때 발끝을 천장 쪽으로 뻗어 올려주는 거예요. 발끝을 천장 쪽으로. 이때 중요한 거 허벅지 서로 안쪽으로 조여주시고요. 무릎 조여주고 발끝 포인. 목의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에요. 어깨에도 힘, 갈비뼈 닫아주고 코어의 힘. 좋아요. 여기서 유지. 내려올 때는 다시 무릎 구부려서 안전하게 한 발 한 발 내려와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자세를 연습할 때는 무조건 아까 <laughs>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벽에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무게중심을 잘 이용하자. 내가 진짜 뭐 힘을 줘서 하나하나 들어 올리려고 그러면 정말 힘들어요. 엉덩이가 뒤로 갔더니 발끝이 가벼워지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뜨게 되네, 도르래처럼. 그 원리를 상-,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무릎을 접어서 올리는 것이 나는 어느 정도 됐다 하실 때는 발끝을 완전히 펼친 상태에서 들어 올리는 걸 해볼 거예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팔꿈치 구부려서 손 하나하나 잡아주시고요. 깍지를 끼워주고 정수리를 바닥에.
팔꿈치 벌어지지 않도록 살짝 안쪽으로 조여주고 발 앞꿈치 디뎌줍니다. 여기서 무릎 펼쳐주고 무릎을 펼친 상태에서 엉덩이를 최대한 목과 가까이 일직선, 엉덩이를 높이 들어 올려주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복부의 힘을 이용해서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그대로 뻗어 올라가는 거예요. 뻗어 올라가서 또 한 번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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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세 번. 하나, 내쉬고, 둘, 어깨 힘, 복부 힘, 엉덩이 조여주고 허벅지 조여주고 발끝 포인트. 마지막 하나, 내쉬어줍니다. 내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천천히 천천히 내려줄 거예요. 발끝이 아주 사뿐하게 닿을 수 있도록 내려주고 무릎바닥. 아기 자세에서 휴식했다가 롤업으로 말아서 일어나줍니다.
그렇죠. 지금 이렇게 팔꿈치로 물구나무 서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손바닥을 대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사실은 이 손바닥을 대는 게 더 어려워 보이겠지만 이 팔꿈치 대는 것보다 쉬울 수 있어요. 대신에 목에 조금 부담이 갈 수 있거든요. 이 팔꿈치 대는 것보다는. 그래서 어, 나는 좀 목이 약하다, 디스크 질환이 있어. 그럴 땐 첫 번째 동작으로 연습하시는 게 더 좋고요. 그리고 난 정말 디스크가 좀 심하게 있어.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고 치료를 받을 정도 하시는 분들은 이 동작, 그냥 물구나무 서기는 굳이 아, 안 하셔도 돼요. 하지 마세요. 건강한 상태일 때를 가장 하고 수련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선천적으로 팔이 조금 짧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또 팔꿈치를 대고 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팔꿈치가 자꾸 이렇게 뜨거든요. 그런 분들은 지금 이 손바닥을 대고 하는 동작이 더 잘 될 거예요. 자, 그럼 이 동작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손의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이 매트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손바닥은 넓게 펼쳐주시고요. 손끝 마디를 이용해서 살짝 매트를 움켜쥡니다. 자, 여기에서 정수리를
바닥에 대어줄 거예요. 이 삼각형 모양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서 이때 중요한 건 이 팔꿈치 팔뚝하고 손목의 위치인데요. 너무 뒤로 가도 절대 힘을 받을 수가 없고요. 너무 앞으로 가도 힘을 받을 수가 없어요. 구십 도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내 팔꿈치 밑에 손목이 있다라는 느낌. 팔꿈치 밑에 손목이 있다. 여기서 아주 작은 오차는 괜찮지만 너무 과하게 앞뒤로 움직이지 않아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팔꿈치 벌어지지 않도록 살짝 안쪽으로 조여주고 여기에서 발 앞꿈치를 디뎌줍니다. 디뎌준 상태에서 무릎 들어 올릴게요. 그렇죠? 그리고 다리를 앞으로 가까이 걸어가지고 올 거예요. 팔꿈치 절대 벌어지지 않아요. 오히려 안쪽으로 살짝 조이세요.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엉덩이 최대한 골반 라인까지, 그리고 무릎을 하나하나 접어 올리고 여기에서 먼저 유지가 돼야 돼요. 그리고 무릎 살짝 들어 올리기. 무릎이 가슴, 여기에서 무릎만 살짝 들어 올리기. 여기서 먼저 중심을 잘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한 십 초 이상 중심을 무난하게 잡고 있다. 들어 올리세요. 위로, 위로. 그렇죠. 중심 잡고 팔꿈치 안쪽으로 살짝 조여주고 오 초 더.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다시 무릎을 구부려주고 발 하나씩 하나씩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롤업으로 말아서 일어나세요.
지금 이 동작 할 때 아, 정수리 막 너무 아프다, 머리가 막 찢어지는 거 아닐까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수건 깔고 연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팔꿈치로 물구나무 서는 거 한 번, 그리고 손바닥으로 물구나무 서기를 하는 거 한 번, 이렇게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힘드신 분들은 벽 앞에서, 가능하신 분들은 매트에서. 그럼 첫 번째 동작부터 양쪽 팔꿈치 바닥에 대어주고 양손으로 팔꿈치를 잡아줍니다. 깍지를 끼워준 상태에서 정수리를 바닥에 대어주며 손바닥으로
뒤통수를 살짝 받쳐주세요. 자, 이제 발 앞꿈치를 디뎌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요. 팔꿈치가 서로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무릎이 가슴과 가까이 올 때까지 걸어오세요. 엉덩이가 내 골반 라인까지 와야 됩니다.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계속 유지해 주시고요. 복부에 힘을 주면서 무게중심에 의해서 그냥 편안하게 다리를 하나하나 들어 올려줄 거예요. 자, 지금은 무릎이 가슴 가까이 있는데요. 가능하신 분들은 무릎을 요렇게 앞벽 쪽으로 보내줄 거예요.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여기에서 호흡 세 번. 하나, 둘, 마지막 셋. 더 가능하면 이제 다리를 위쪽으로 쭉 뻗어 올려줍니다. 허벅지 안쪽으로 조여주시고요. 무릎도 조여줍니다. 팔꿈치도 서로 조여주세요. 복부에 힘주고 호흡 한 번 더 숨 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면서 발끝을 하나씩 하나씩 바닥으로. 무릎 바닥 아기 자세에서 잠시 휴식할게요. 숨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리며 호흡 한번 숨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이제 준비가 됐다면 두 번째 버전으로 힘드신 분들은 앉아서 쉬셔도 괜찮아요. 가능한 분들만 따라 해주실 거고요. 절대 자세에 욕심 부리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수련하시면 돼요. 자, 양손 바닥을 짚고 두 번째 손가락이 매트 정면, 정수리를 바닥에 삼각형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내 팔꿈치랑 손목이 일직선, 그리고 팔꿈치는 살짝 안쪽으로 조여주시고요. 발 앞꿈치를 디뎌주고 무릎 들어 올려서 무릎이 또 한번 가슴과 가까워집니다. 자, 가까워진 상태에서 팔꿈치 안쪽으로 조여내고 엉덩이 계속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면서 발이 자연스럽게 바닥하고 멀어질 거예요. 엉덩이를 천장으로 끌어올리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무릎 살짝 들어 올려주고 더 가능하면 다리를 위로 뻗어주기. 좋아요. 유지. 내쉬고 자, 집중하세요. 내 몸의 감각에 집중하고 단단한 힘에 집중해 주시고요. 정수리로 바닥을 살짝 밀어낸다는 느낌. 마지막 한 호흡 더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떨어뜨려서 무릎바닥 아기 자세에서 휴식합니다.
내쉬고 롤업으로 천천히 말아서 일어나 주세요. 그렇죠.
너무 잘하셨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역자세를 할 때, 다리를 들어 올리는 자세들을 할 때 힘으로 들어 올리려고 하면 정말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고 그리고 정말 힘들고요. 그런데 그 무게중심을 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발이 뜨게 하면 굉장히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다리를 맨 처음에 들어 올릴 때 내 의식적으로 발끝을 천장으로 들어 올린다는 생각이 아니라 엉덩이를 이렇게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주는 거예요. 골반을 회전한다. 발끝 들어 올리는 순간에 어, 발을 들어야지가 아니라 엉덩이를, 그 무거운 엉덩이를 끌어올려, 끌어올려. 그럼 발끝이 서서히 같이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자, 물구나무 서기 수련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은 꼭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저희 스승님도 그렇고 많은 요가인들이 물구나무 서기를 매일매일 하며 깨달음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가 수련을 통해서 뭔가 깊은 것을 느껴보고 싶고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 할 때는 이 물구나무 서기 수련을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명심하셔야 될 거, 절대 이 영상만 보고 따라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 꼭 몸을 풀어주시고요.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